잡채 만들기 어려울 것 같죠? 오늘은 팬 하나로 10분 만에 끝내는 원팬 콩나물 잡채 알려드릴게요. 일단 콩나물은 씻어서 냄비 바닥에 깔아주시고요. 그 위에 미리 불려둔 당면을 올려줍니다. 여기에 물 한 컵만 붓고 뚜껑을 닫은 지 4-5분만 삶아주세요. 그동안 양파 반 개, 대파 조금, 당근이나 피망, 소고기나 어묵도 조금 넣어주시고 썰어주시고요. 이제 양념장 바로 갈게요. 간장 3스푼, 굴소스 1스푼, 설탕 1스푼, 물엿 1스푼, 고춧가루 2스푼, 다진 마늘 1스푼. 요걸 전부 한꺼번에 섞어줍니다. 이제 삶아진 콩나물 당면 위에 소고기, 채소, 양념 넣고 당면이 서로 붙지 않게 풀어주며 천천히 볶아주세요. 양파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주시다 참기름, 깨소금 톡톡 넣고 마무리해주시면 이걸로 완성입니다. 진짜 쉽죠? 당면 따로 삶지 않아도 되고 설거지도 한 팬으로 끝! 식감은 쫄깃 아삭하면서 맛도 정말 좋아요. 이런 게 진짜 집밥용이죠. 쉽고 빠르게 만드는 원팬 잡채 꼭 만들어 보세요.